직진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파스타를 하나 시키고 스테이크 하나 시키고 이렇게 할까?
안 예쁘다. 예쁘면 사줬을 텐데. 안 예뻐.
안 예뻐? 내 눈에는 괜찮네.
안 예쁘네. 아, 그라이나.
특히 이거 1000만, 10만, 100만, 1658만 7천.
아, 그 머리가 아프지, 오늘? 아, 머리가 아프다. 귀가 안 들리고, 아무것도 안, 아, 뭐지?
거의 1605.
안 들려라.
많이는 안 늘렸어. 더 늘릴 걸 그랬나, 그러면?
좀 더 들리지? 티 안 나는데. 내가 널 과대평가했나?
나를? 나 사진에서 진짜 작게 나와.
아, 진짜. 이렇게 사진에서 작게 나오는 게 아니라, 어,
응, 응, 응. 그냥 작은 거야? 알겠어. 가자, 이제.
이건 얘랑 잘라라고 한 거 아니야? 맞지, 맞지?
음, 하루 왼종일이다.
맛있어. 그냥 씹어 먹어. 돼지갈비 맛. 얘네는 밤에 갔고 낮에도 예뻐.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어. 약간 왜 일본 온천 약간 이런 느낌.
우와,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
그치?
응,
약간 이런 조용하게 돼 있어가지고.
너무 좋아.
원래 그러면 안 되는 건데?
나이스.
야, 잘하네. 이 친구 일 잘하네.
그리고
오늘 기분이 어때요?
아, 너무 좋아요.
<laughs>
<laughs> 아, 너무 기분 좋다고요.
언니.
네?
언니 키 몇이에요?
저 73인데요.
어?
73이요.
아, 진짜?
네.
나 차와. 살 치어 죽으라는 거지?
네? <laughs> 네. 그 정도 각오는 하셨어요.
아, 귀엽다. 옆모습 박제네. <laughs> 옆모습 박제야.
오른쪽만 돼요. 오른쪽만 돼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<laughs> 상당히 까다롭네.
오른쪽만 돼요. 많이 까다로워요. 제 얼굴은 굉장히 까다로운 얼굴이기 때문에. 이제 우리 어디 가요?
몰라. 나 언니 따라 걷고 있어.
아, 저 따라.
어.
그러면 제가 가고 싶은 데 가도 되나요?
어.
알았어요. 그러면 오늘 가로수길에서 제가 가고 싶은 데를 다 가볼게요. 안녕. 이거는 딸기 수플레 케이크, 이거는 뭐시기, 이거 아메리카노랑 비슷한 거래요. 그리고 이게 계란 커피로 제일 유명한 거라고요. 이거 톡 터트려가지고 먹으래.
아, 진짜?
수저로 이렇게 톡 한번 터트려서 먹으래.
싫어! 왜? 언니 이거 올리는 거 에바? 아니면 또 찍을까?
아니, 이거 잘 나왔는데?
아니, 조금 더 어두웠을 때 찍는 게 괜찮을 것 같아.
아, 그치.
그치?
느낌은 그치.
이따 밖에서 어두울 때 찍어줘.
어두울 때 어차피 포토 거기 다시 갈 거니까.
같이 우랄까 찍자.
좋아.
나 너무 빵떡같이 나와, 여기가.
너는 빵떡 같잖아? 나는 해골같이 나와. 그런가? 나는 포토샵으로 늘려놔야 돼.
나 여기
나온 부분 옆에를 늘려놔야 돼, 같이.
아, 나 너무 좋아.
더 어렵더라.
너 내가 필감 찍어줄까? 너무 너무 그 경성시대 그 느낌. 진짜로? 근데 이것도 먹으라는 거였나? 어, 이것도 먹는 거다.
멍치지 마!
빵이야!
나한테 묻지 말라 그랬잖아.
아니, 이거도 먹지 말라고.
어, 그거 먹었어.
이거 먹었다고? 이거 왜 먹어?
맛은 나던데.
그래? 아니, 이게 빵인가 봐. 이거 빵이야, 빵.
맞아?
근데 맛은 없다. 잘 차고 다녀. 어?
아, 아니야. 내가 샀어.
어, 잘 차고 다녀. 잘 차고 다녀. 내가 돈 더 많이 벌면 좋은 거 사줄게.
뭐 사줄 건데? 샤네?
샤네, 샤네.
어?
샤네, 샤네.
아, 샤네.
어, 샤네. <laughs> 샤네 사줄게, 샤네.
어.
여러분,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럼 나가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